어묵볶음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최고의 어묵볶음 완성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묵볶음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묵볶음 쉬운 것 같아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이걸 한번 딱 만들어 보면은 와, 이런 걸 왜 몰랐을까 하는 생각 분명히 하실 거예요 아마. 부산 어묵 한 봉지 이백 그램입니다. 네 장 들었습니다. 부산 어묵에서 협찬 좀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최고의 포인트입니다. 고춧가루입니다. 예, 고춧가루 한 스푼입니다. 보통 음식점에서는 고추씨 기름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근데 가정집에서는 고추씨 기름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대용으로 고춧가루로 정말 맛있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양파 반쪽, 대파 반뿌리, 홍고추 한 개, 청양고추 한 개. 그리고 일반 가정집에서 아이들이 있을 경우에 청양고추는 빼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재료는 제가 만들면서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어묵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어묵은 네 장입니다. 한 장, 두 장, 셋, 네 장요. 이백 그램입니다. 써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보편적으로는 여기 가운데 예, 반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딱 돌려갖고 이렇게 쉽게 썰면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썰면 돼요. 예, 어묵 다 썰었습니다. 예, 양파, 예, 뿌리 쪽은 예, 이걸 잘라줘야 됩니다. 대파 썰어 보겠습니다. 대파는 반뿌리입니다. 예, 청양고추, 홍고추 썰어 보겠습니다. 약간 어썰기로 썰면 됩니다. 고추는 씨가 많으니까 이걸 물에다가 이렇게 담가야 됩니다. 물에다가. 물에다가 이렇게 담그면은 씨가 다 빠집니다. 이거요. 이걸 어묵볶음을 볶아 보면은 이 씨 때문에 굉장히 지저분해지거든요. 이렇게 키친타올 해서요, 이렇게 물기를 빼, 빼면 됩니다. 이렇게 씨가 많이 나오잖아요. 예, 굉장히 지저분하거든요. 예, 청양고추, 홍고추 준비했습니다. 예, 고추 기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가스불 켜고요. 가스불은 중불입니다. 예, 식용유 세 스푼 사용하겠습니다. 한 스푼, 두 스푼, 예, 세 스푼이 딱 적당하거든요. 식용유를 가열해 갖고 고춧가루 넣어 갖고 이렇게 만들려고 하면은요, 대부분 백에 백 명은 다 실수합니다. 왜냐면은 식용유에다 고춧가루 넣어 갖고 이렇게 볶으면은요, 시-, 고춧가루가 시커멓게 돼버려요. 고추 기름이 안 만들어지고 그냥 시커멓게 막 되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불을 약하게 하더라도 시커멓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식용유를 가열해서 아까 처음에 제가 시작할 때 고춧가루 보여드렸잖아요. 예, 거기다가 부어서 만드는 과정을 제가 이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이 정도 가열이 됐을 때 너무 팔팔 끓여보면 안 되거든요. 이때 이제 한 김 식혀줘야 되거든요. 식용유 기름을요. 예, 한, 한 김 식힌 다음에 제가 바로 만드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식용유 한 김 식힌 거요. 예, 붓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갖고 이제 고추 기름을 만드는 거예요. 이걸 펄펄, 식용유가 펄펄 끓는 걸 여기다 부어보면요, 이 고춧가루가 시커멓게 되거든요. 고추 기름이 절대 안 만들어집니다. 일반 고추 기름을 마트에서 구입해서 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직접 내서 하면은 더 조-, 더 맛있어요. 예, 오 분 있다가 바로 어묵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가스불을 켜고요. 예, 가스불은 최대한 약하게 약불로 하시고요. 진간장 세 스푼입니다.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요. 미림 두 스푼입니다. 한 스푼, 두 스푼. 간마늘 한 스푼, 설탕 반 스푼, 참기름 한 스푼, 후추 두 꼬집입니다. 물엿 두 스푼입니다. 일단 한 스푼, 두 스푼, 스테이크 소스 한 스푼요. 오늘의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이거 스테이크 소스가 들어가면은요, 예, 풍미가 확 살아나죠. 어묵볶음이 엄청 맛있어집니다. 이렇게 끓어 올라오고 있을 때 양파하고 대파 썬 거요, 이걸 볶아줘야 되거든요. 어묵을 먼저 볶지 말고 야채를 먼저 볶아야지 어묵볶음이 맛있어집니다. 예, 이렇게 볶아주고 있을 때 어묵 아까 썰어 놓은 거요, 예, 어묵을 넣으면 됩니다. 고추기름은 처음부터 넣으면 타기 때문에 어묵을 어느 정도 볶다가 넣으면 됩니다. 자, 이 정도 예, 볶아졌을 때 아까 준비한 고추기름요. 예, 고추기름이 들어가면 어묵볶음이 확실히 맛있죠. 예, 이렇게 볶아주면 됩니다. 물 같은 거 안 넣어도 됩니다. 물을 넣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완전히 퍼져보거든, 퍼져버려요. 쫀득쫀득한 맛이 전혀 없어져요. 물을 넣어보면 여기다가. 예, 물 절대 넣지 마세요. 그리고 물에 데치지도 마세요. 어묵볶음은 쫀득한 식감이 없어집니다. 예, 이 정도 됐을 때 깨 한 스푼요. 청양고추, 홍고추 넣겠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이제 완성입니다. 이야, 어묵볶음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최고의 어묵볶음 완성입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